이 세상에서 일어난 전쟁 중 가장 큰 전쟁이여 일에서 오 위까지 부탁 일 차 세계대전은 제외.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적벽대전이라고 말씀하신 분도 많은데 당시에 적벽대전에 참여했던 군사는 많아야 삼십만 정도입니다. 팔십만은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당시에는 십만이 넘는 군대는 찾아보기도 힘들었죠. 제가 아는 것은 없지만 이렇게 좀 적어봅니다. 일부러 얼마 되지 않은 현대전은 적지 않았습니다. 무엇보다도 역사에 영향을 미친 전쟁을 중심으로 하였습니다. 일. 나폴레옹 전쟁. 이. 몽골 호라즘 전쟁. 삼. 탈라스 전쟁. 사. 여수 전쟁. 오. 삼십 년 전쟁. 여기에 나와 있는 순위는 당시의 역사 같은 것을 따져봐서 결정해야 합니다. 만 그러기가 복잡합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가장 굵직했던 전쟁들을 이렇게 써넣어 보았습니다. 나폴레옹 전쟁은 십구 세기에 나폴레옹이 일으킨 전쟁으로 유럽 대륙에서 한 육십여 차례가량 싸움이 있었습니다. 이를 이 차 백년 전쟁이라고도 부르는데 이 전쟁은 십 년을 끌었습니다. 그러나 당시 유럽의 거의 모든 국가가 이 전쟁에 참여하고 희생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 순위로 올렸습니다. 몽골과 호라즘 전쟁은 그야말로 엄청난 전쟁 중 하나였습니다. 중앙아시아의 신생국가면서 최강의 힘을 자랑하던 호라즘 제국과 마찬가지로 새로 일어서서 금나라를 쑥대밭으로 만든 칭기즈칸의 몽골 제국이 한판 붙었던 전쟁이죠. 이 전쟁에서 호라즘 제국은 완패를 하게 됩니다. 탈라스 전쟁은 당나라와 이슬람 제국이 한판했던 전쟁으로 이 전쟁에서는 우리 고구려의 후손이신 고선지 장군도 참전하였습니다. 무엇보다도 당시 최강국이었던 두 나라가 참여했기에 이렇게 이렇게 소개를 하는 것이지만 무엇보다도 종이가 서양 쪽으로 넘어가게 계기가 되었길래 이렇게 적어놓습니다. 여수 전쟁은 고구려와 수나라가 싸운 전쟁을 말합니다. 당시 수나라는 백만 명이 넘는 대군을 이끌고 왔는데 지금으로서도 백만 대군은 결코 적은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 당시에는 어떠했겠습니까? 그야말로 상상을 초월했던 전쟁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백만 대군은 실제 존재했었고 훈련 또한 우리가 아는 것과는 달리 매우 잘 되어 있었던 군대입니다. 이를 고구려가 이겼었죠. 삼십 년 전쟁은 나폴레옹 전쟁처럼 유럽의 매우 많은 국가들이 참여하였습니다.
결국 비기게 되었지만 독일 국민의 삶을 저세상으로 날려보낸 것을 보고 또 그 많은 국가들이 삼십 년 동안 전쟁을 하였기에 이렇게 올립니다. 이 전쟁으로 인해서 신교가 완전히 인정을 받게 되죠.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